아야.
뭐야?
아.
야, 야, 낙타다.
아씨.
야, 옛날 펄퍼 돌아왔다.
펄퍼 진짜 짜증난다.
<laughs> 갑자기?
일부러 낙사한 거 아시죠?
이쪽 5층 하나.
야, 여기 계단.
아, 근데 나 총알이 별로 없는데?
아,
근데 이거 루시드 말 자꾸 낙사해.
이.
펄퍼 진짜 짜증난다.
어?
아니 뭐? 어?
아, 키트 없어. 덩대라.
문학계 떴으면 이겼다. 아, 까비.
진 사람 클강이라는데?
이 사람 폐강돼. 이 사람 폐강돼.
<laughs> 불강전 대박.
아, 씨발.
오!
<laughs> 더티 클강 빠마.
어, 저기 있다, 저기.
아니,
뭐 사람 있었어?
여기.
뭐 누가 썼었는데?
아니 그
어디서 썼지?
아니 저 우리 봤어, 우리 봤어, 우리 봤어. 이미 알아.
작작하래.
작작하라잖아. 씨.
잠시만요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, 이거 되나?
와, 진짜 못한다.
오, 낙방, 낙방, 낙방? 낙방, let's get it!
와씨!
<laughs> 다 죽었다, 다 죽었다. 오, 야!
낙방하면서 당황했네.
자두 클랜 2승 달성.
<laughs>
<laughs> 이걸 노렸지. 아니,
아, 우리 둘이서 뭘 어떻게 해야 돼?
거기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빼야 돼, 빼야 돼. 하나 더 있어.
알아.
목다, 목다. 어?
아니 왜 안 따져? 이거 버그 아니야?
저하대, 저하대, 저하대. 지라고.
오, 방 쳤어.
나이스. 어? 설마? 어? 어? 어?
나이스.
<laughs>
<laughs>
와, 나 레전드 인정? 자두의 충성심으로 인한
아니, 목 지금 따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어. 어, 잠시만요. 튀어, 튀어, 튀어. 어어어어. 허! 허!
뭐야? 뭐해? <laughs> 뭐해? 아니, 뭐해? 아니, 이런 씨! 야, 이것들아!
씨발 잡았다.
야, 뭐야? 야, 씨! 야! 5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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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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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층, 7층, 7층. 옥상,
아, 싸운다.
개소리를 너무
옥상, 옥상.
싸운다, 싸운다.
이상한 소리를 너무 논리정연하게. 나이스.
어, 밟는데? <laughs>